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증권사 출신 전문가 정선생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칠 년 주식 투자 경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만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는요, 이중항체 플랫폼, 자, 이 그랩바디를 이용한 퇴행성 뇌질환 분야의 신약으로 파킨슨병 치료제를 개발 중입니다. 그런데 신약 이중항체 후보 물질에 대해서 프랑스 사노피라는 제약기업과 약 일조 이천칠백억 원의 최대 규모의 공동개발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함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중항체 기술이라는 점과 전임상, 임상, 일상 상태인데도 기술 계약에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일조 삼천억 원에 가까운 최대 규모로 성공했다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신약 임상 같은 경우에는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통계를 보시면요, 임상 일 상에서는 육십삼 퍼센트, 이 상은 삼십 퍼센트, 삼 상은 오십팔 퍼센트. 자, 그렇다면 이게 다 통과를 해서 승인이 되는 이 비율은 몇 프로일까요? 자, 여러분들 계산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 정답은 십 퍼센트 이하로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언더 정도로 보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에이비엘 바이오는 지금 기술을 수출한 상태잖아요. 자, 그것도 임상 일 상 단계에 했다는 겁니다. 전임상 단계와 일 상은 에이비엘 바이오가 주도를 하고 그 이후 임상부터는 사피노가 책임을 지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엘 바이오의 이 비용 리스크가 크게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중항체 기술이라는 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거를 자세히 살펴보면은 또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정말 설명을 드려볼게요. 항체가 두 개입니다. 서로 다른 항체, 이 항원을 인식하는 항체가 하나는 바이러스, 또 하나는 이 막는 역할을 하는 이런 형태로 이 효과가 굉장히 더 좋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아무래도 한 번에 이름 그대로 두 개의 항체이기 때문에 하나보다 두 개라면 뭔가 타겟팅을 하면 좋아지겠죠. 그런데 이게 핵심인 거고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 뭐 포크 숟가락, 뭐 지우개 달린 연필, 뭐 하나의 물건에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것처럼 하나의 항원만으로도 두 가지 항체로 인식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중항체 이슈가 되고 있는 거고요. 성장 가능성 높아질 것입니다. 다른 항체와 만났을 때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제약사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거겠죠. 어, 이렇게 국내 대표 개발 업체로서는요, 한미약품과 에이비엘바이오, 파멥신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의 기술 수출로 인해서요, 초기 금액으로 천사백사십억 원을 받았으며 총 기술 이전 금액은요, 일조 이천칠백억 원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정선생 계좌 오픈하는 시간입니다. 자, 짜자잔, 오늘 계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종목이 뭐 빠지던 오르던 이런 거 숨기지 않고 매일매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눈에 띄는 종목이 있네요. 자, 보시면 컴투스홀딩스 십일 퍼센트입니다. 어제 매수 진행을 했는데 십일 퍼센트면 정말 괜찮죠. 나머지 종목들은 이번 주 월요일에 매수 진행을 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나노코박스 에이치엘비 말해 뭐해 뭐 좋은 종목이니까요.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 어, 그리고요, 지난주에 네오위즈 칠 거래일 만에 이십팔 퍼센트, 에스티팜 십칠 퍼센트, 그리고 천렘 십이 퍼센트로 수익을 봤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요, 저 혼자서만 수익 본 게 아니라는 점. 자, 추천주를 무료로 주는 카톡방을 발견했다. 어딜까요? <laughs> 정선생 카톡방입니다. 제 카톡방이고요. 자, 이렇게 네오위즈도 말씀드렸고 에스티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카톡방에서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다 알려드렸는데 카톡방이 어려우시다면요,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정보가 있으면 주식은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은 계속 돈을 벌고요. 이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현재 많은 시청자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급등주, 추천주 제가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어, 방금 전에 말씀드린 정보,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여의도 급등 찌라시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린다는 점. 하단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카톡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카톡방 참여가 어려우시다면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부담 없이 무료니까요. 문자 주시고 꿀정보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에이비엘바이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가요, 십이월 달 영상에서 매년 일월 달, 이월 달은 이 제약바이오 종목, 이 제약바이오 종목에 주목을 하시고 관심을 가지셔라. 신약 임상 파이프라인 기술 수출 기대감이 있는 제약바이오주에 관심 가지시라고 아주 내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기술 수출 성과를 이루었죠. 자, 차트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에이비엘바이오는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기술 수출 계약 공시 이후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상한가로 안착을 해주고 있죠. 어, 백신 치료제를 제외하고 제약 바이오 섹터는 작년 한 해 동안 심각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 달 기점으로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주었죠. 하지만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제약 바이오 섹터 중에서 이 코로나 백신 등으로 작년에 이미 한번 해먹었던 종목, 어, 그러니까 작년에 해먹을 만큼 해먹었고 주가가 빠진 거기 때문에 다시 작년까지 상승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세력, 즉 외국인 기관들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은요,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잡아야 하는 제약바이오주는 앞으로 확실한 신약 파이프라인을 가진 종목들 중에서 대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시장에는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제약바이오 종목들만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에이비엘바이오처럼 기술 수출 기대감을 가진 바이오 종목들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시간도 걸리다 보니까 이런 종목을 아직까지 찾아내지 못했을 뿐이에요. 또 하나 제가 힌트 정보 하나 드리자면요. 이 카트 치료제, 카트 치료제 관련 제약바이오 종목에 관심 가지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 확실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이 정보가 있으면 우리 여러분들은 주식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돈 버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돈을 벌고요. 정보가 없다면 고점에 들어가서 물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는 거죠. 자, 자세한 내용, 정보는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리는 점 이해를 조금 해주시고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죠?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이런 분들 정보 어디서 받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와 여의도 급등 찌라시 제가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일공 육칠육삼 일삼삼이 번입니다. 간단하게 종목명 에이비엘바이오 또는 뭐 다른 종목명 궁금하신 게 있으면 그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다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라는 점, 무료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